자, 유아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드라카니아, 어, 오늘 새로 나온 신규 클래스 드라카니아 어, 일 차 리뷰, 간단한 일 차 리뷰, 그 다음에 스킬 트리에 대한 간단한 설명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밸런스 패치가 됐는데 어, 밸런스 패치에서 랜서가 역대급으로 또 떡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드라카니아 같은 경우는 자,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어, 자, 여기 보시면 아, 봉우리 기준, 어, 이제 봉우리 기준으로 분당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분당킬은 어떻게 나왔냐면 어, 한 이백십 마리에서 이백이십 마리, 그리고 예, 계열, 계열 같은 경우는 아라이브로 했습니다. 아라이브로 했고 벼락불 장렬, 그리고 여기 대참격도 뭐 아이브고 벼락불 지대 이것만 라브로 하시고요. 나머지는 R이랑 아이브로 다 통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열 같은 경우는 아라이브, 라브 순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이게 지금 스킬이 여, 여섯 개, 여섯 개로만 했고요. 어, 제가 생각하는 스킬 트리는 이게 지금 최선인 것 같아요. 자사할 때는. 처음으로 일단 솟구치는 습격, 어, 솟구치는 습격 넣었고요. 이거 넣었죠. 그리고 연속 참격, 그리고 이제 벼락불 지대 이렇게 넣었고, 그리고 벼락불 장렬, 그리고 마크타, 마크타나의 영역, 어, 또 그리고 자, 나머지는 이제 숨통 꿰뚫기, 그리고 솟구치는 습격, 어, 요렇게 해서 넣었습니다. 여섯 개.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평타를 없이는 세팅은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장판 스킬 때문에 오히려 괜찮아요. 분당킬도 어느 정도는 이제 뭐 커세어, 어, 홍련, 그리고 솔라리스보다는 안 좋아. 솔라리스나 샤이나 악션보다는 분당킬은 안 나오고요. 그래도 웬만한 직업 이상으로 분당킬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복귀분들이 이제 게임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신규 복귀분들이 게임을 하기에 고투사냥, 카마실비아 입성 후에 고투사냥을 해야 되는데, 고투사냥 이후에 유지력이 괜찮냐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 일단 타격당 생명력 회복, 네, 이게 있어요. 벼락불지대 쪽에, 아, 이게 아니고 벼락불 장렬 쪽 타격당 생명력 회복 삼백짜리가 또 있고, 이런 스킬 트리로 하시면 유지력도 플러스 천에서 천오백은 가뿐하게 유지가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냥 유지력 분당킬이 괜찮은, 육성용으로는 나쁘지 않은 캐릭이다 라는 걸 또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피입 쪽으로 좀 넘어갈게요. 일단 연계 기술에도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의 또 연계 기술이 있는데, 어, 자, 그리고 마크타렌의 날개로 시작으로 이게 이동기예요, 님들. 어, 이게 이동기. 계열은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아라이브로 설명드렸고요. 자, 이게 이동기입니다. 쭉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고 쿨은 십이 초. 쿨은 십이 초여서 약간 이동기가 좀 아쉬운 게 어, 이거를 이동기를 하고 다른 스킬들이랑 이렇게 좀 앞으로 나가면서 좀 이런 앞으로 나가는 스킬들이 좀 많으면 조, 좋았을 법 했는데 좀 제자리에서 쓰는 스킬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점프하는 거 이런 거 빼고. 그래서 십이 초짜리여서 약간 검은 태양 콘텐츠를 하실 때 상대를 따돌리거나 상대를 쫓아가는데 약간의 한계가 좀 보입니다. 근데 어, 왕, 왕에프씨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딜은 진짜 괴랄해요. 어, 자, 이렇게 이동을 하고 쫓아가면서 이제 꿰뚫는 어, 스킬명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않아가지고 숨통 꿰뚫기로 상대를 접근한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두 가지의 스킬 벼락불 장렬이랑 대참격을 콤보로 써주시면 좋은 게, 자, 여기 패시브를 보시면 이온흡수 스킬에 이온화가 있어요. 처음에 이 벼락불 장렬이랑 어, 대참격 스킬을 쓰면 정신력 소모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온화 적용이 돼요. 패시브가 정신 소모를 하면. 그래서 기억 강인 같은 경우는 저는 보조, 보조의 마력 십 퍼센트, 장갑의 마력 십 퍼센트에서 두 개, 총 이십 퍼센트로 세팅을 했고요. 근데 이걸 보시면, 아, 이걸 보시면, 어, 이온화에서, 어, 이온 집중 효과 이백 퍼센트 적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딜이 진짜 괴랄하게 변해요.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을 하신다면 상대를 이제 상, 어, 약간 본인보다 높은 상대를 상, 어, 높은 캐릭터를 상대를 할 때 이런 폭딜로 상대를 약간 좀 누를 수 있는 그런 이제 조건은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 가지의 스킬을 잘 활용을 하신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밑에 쪽 스킬은, 어, 여기 보시면 네, 솟구치는 습격, 요거 전방가드랑 슈아 선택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슈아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푸른 맹습, 상대를 기절시키기도 하고 이제 넉백을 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딜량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냥 슈아 유지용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두 딜 스킬은 이거 두 개고, 자, 그리고 이제 약간 도약시 무적이고 기술상 중에 슈퍼아머인 마크타난의 분노. 이거는 약간 랜서 이제 엔슬라이 신성 그 스킬이랑 좀 비슷한 스킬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점프를 합니다. 점프를 하고 이런 식으로 내려 찍고, 어, 그치, 체감상 무적기는 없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동기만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딜을 넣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투기장으로 한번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할 콘텐츠가 투기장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 이 두 가지의 스킬, 그리고 이제 벼락불 장렬이, 아 이거 대참격이 일단 여기 투기장에서 슈화고요. 그리고 마크타나의 날개는 이거 슈화 적용 안 되고, 그리고 숨통 꿰뚫기 이것도 슈화고요. 그리고 이제 마크타나의 영역 이것도, 아 이거 말고 마크타나의 분노, 어 이것도 이것도 이제 투기장에서 슈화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활용을 해서 투기장을 하면 딜량을 좀 봐주세요, 님들. 투기장이 약간 익숙하지가 않은데, 어 테일러님이네. 한번 좀 적응하는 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슈화 위주의 스킬들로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아. 아이고, 좀 짧다. 야, 랜서처럼 이게 그게 안 되는구나. 어. 아이고, 넘어졌다. 어, 저한테 들어오는 딜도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대가 이제 또 드라카니아이기 때문에. 와, 그래 딜, 딜량 괜찮죠. 그리고 이제 제자리에서 회피하면 구르기입니다. 구르기. 어, 이런 식으로. 어, 딜량은 확실히 괜찮은 거 볼 수가 있죠. 오, 요렇게 요런 느낌. 그래서 아마 태전에서도 칼을 먹고 딜을 하면 웬만한 투력군 분들은 킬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어, 딜은 서로가 이렇게 드라카니아라서 딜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어느 캐릭터한테도 딜이 이 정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딜량 자체는 괜찮고요. 이동기도 나쁘지 않고 어 약간 완성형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첫 주, 첫날 치고는 최근에 나온 뭐 레가투스, 이클립스 이런 이제 직업들에 비하면 첫날 치고는 엄청 잘 나왔어요. 그쵸? 왜냐하면 국룰이 이거예요. 첫날에 안 좋게 나오고 다음 주에 이제 패치를 해서 떡상을 시키는 게 원래 국룰이었거든. 근데 첫날 치고는 좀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투기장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뭐 드라 첫날이어서 드라밖에 없긴 한데 한번 볼게요. 예? 어? 어! 엔지. 아니 씨, 영상 찍고 있는데 이러기 있어? 자, 이거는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약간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풀 영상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아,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풀 영상으로 좀 올라갈 건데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네, 이게 뭐람? <laughs> 잠깐만요. 후딱 들어갈게요. 예. 아이씨. 어, 애플마저 쳐냈다고? 아니 님들 근데 이게 드라카니아가 잘 나왔어. 나, 어, 나쁘게 나온 거 아니야 이거. 나쁘게 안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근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랜서랑 같이 보여드릴 거라고. 근데 랜서한테 약간 어그로가 좀 먹힐 것 같아요. 그쵸? 사양형 드라카랑 랜서 중 누구 추천할? 봐봐, 저렇게 채팅이 나오는 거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라니까. 어, 그쵸? 이게 원래 이러면 안 돼. 신캐 나온 날에 이게 뭐야? 그때 이클리스 나온 날 그 쿠노이치 때처럼, 그치? 아, 한번 더 보여드리고. 아, 아, 야, 야, 인사했는데, 아, 야, 잠깐, 잠깐, 인사했잖아. 아이씨, 봐봐, 일단 딜량이 이, 이 정도로 들어왔고, 어, 님들 이게 패시브가 적용이 안 된 딜량입니다. 오우야, 근데 봐봐, 아, 몇 대 맞았다고 지금. 봐봐요. 오우, 야, 딜 많이 들어왔죠. 서로, 서로, 오케이. 아이고, 서로 이렇게 때리다가 죽었네. 아니, 신캐는 드라카니아잖아요. 왜 랜서를 보여달라 그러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좀만 기다려주세요. 보여드릴게요. 예. 자, 이런 식으로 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라카니아가 딜량이 괜찮다. 사양도 준수하고 대사막 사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사막 사냥. 어. 아, 대사막 사냥 보여드릴게요. 아, 아크만 쪽에 한번 간단하게 가볼까요? 영상에서 이거 다 올라갈 겁니다. 이 내용도 괜찮아요. 원래 쿠노 때도 이랬어. 근데 쿠노 때는 솔직히 나는 쿠노를 잘 별로 안 좋아하는 캐릭이라 그때 안 했거든. 그래서 그냥 이클만 이제 주구장창 밀었는데 랜서를 그래도 최근에도 한번 했었고 원래 괜찮아, 괜찮다고 생각한 캐릭이었는데 이게 너무 어그로가 <laughs> 저를 끌려버리네 이게. 아, 이런 식으로 일단 사막도 보시면 어 근데 이거 스킬이 이거를 제가 피비 스킬에서 요거 두 개만 빼고요. 연속 참격이랑 벼락불지대 그냥 같이 넣고 노시아 스킬 이런 식으로 이동기 누르면서 어, 뭐 사막도 괜찮죠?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어, 나쁘지 않죠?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이 사막 스킬도 움직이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범위가 좀 짧, 좀 작아가지고 이게 어 조금 그러네요. 아 근데 얘는 이속 같이 안 늘어지, 안 빨라지냐? 랜서처럼? 아 요런 느낌?
어, 적응만 하면 충분히 얘도 사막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쵸? 조금 아직 답답한 게 좀 보이긴 하는데 그건 적응만 하면 되지 뭐. 오, 나쁘지 않지? 근데 조금 조금 답답한 게 있어. 어, 조금 답답한 게 있어. 근데 확실히 이건 적응만 하면 됩니다, 님들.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이거 하면서 왜 이렇게 답답한 거 같지? 기분 탓인가요? <laughs> 씨. 그치, 기분 탓이지? 자, 요런 느낌의 사막 사냥을 가지고 있고요. 자, 드라카니아는 제가 이따가 저녁에 그리폰도 잡고 태전도 한번 해보고 이 차 리뷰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자, 그래서 지금 약간 오늘의 밸런스 패치 드라카니아가 출시가 되고 이 어그로를 반 이상을 가져가고 있는 랜서가 어느 정도로 좋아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 주도 패치 봐야 되고. 그렇다고 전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본인 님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자, 판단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 자, 일단 패치가 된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패치가 됐는지. 자, 개발자 코멘트를 보면 랜서는 최근 밸런스 조정으로 대규모 피브이 콘텐츠에는 개선된 모습을 보였지만 소규모 피브이 콘텐츠는 여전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못했다. 정화의 방패 기술을 느린 동작으로 사용 시 빈틈과 빗나감이란 문제가 있었는데요. 예. 어, 공격 속도를 향상해서 이 부분을 보완했다. 또한 속결과 엔슬라의 가오, 기술의 이동 성능을 개선하고 전격질의 기술을 더 빠르게 연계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기술의 적중률을 향상했다. 이로써 랜서가 소규모 피브이 콘텐츠에서도 기동성을 활용해 진입, 회피에서 더 향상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자, 첫 번째로 속결입니다. 이동거리가 증가했고 기술의 첫 타격후 전격질의 기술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 자, 보세요. 예전에 랜서는 진짜 느렸거든요. 일단 정방이 엄청 느렸어요. 근데 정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딱 봐도 랜서를 좀 보신 분들이라면 얼마나 빨라졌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전격 지르기 후 전지, 전지. 자, 그리고 회피 후 전지. 전격 지르기가 회피 기술 사용 후 전격 지르기 기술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 회피 후 전지, 회피 후 전지. 어우.
이런 느낌. 그냥, 그냥 전지를 쓰면 이렇게 준비 자세가 있거든요. 근데 회피 후 전지를 하면 이런 식으로 즉발로 나갑니다. 예전엔 슉슉이었다면 지금은 슉슉슉. 그리고 정방 전지가 저번에 패치가 되고 나서 그게 콤보가 사라졌거든요. 근데 정방 전지 이거 봐. 이런 식으로 또 콤보가 살아났고 예전 패치되기 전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기술 사용 중 적 대상 방향을 좀 더 따라가며 공격할 수 있도록 개선하고 기술의 공격 속도를 증가, 그리고 기술 사용은 전격질의 기술을 좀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해서 콤보가 다시 살아난 거죠. 그러면 정방 후에 전지 이렇게 해도 되고 회피 후에 전지를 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정방 어 이렇게 이것만 봐도 엄청난 상향이잖아요. 그쵸 님들? 예, 그냥 캐릭터가 달라졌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 여기서 제일 진짜 이런 패치는 본 적이 없는데, 자, 엔슬라의 가오라고 해서 이 점 오 초간 달리기 동작 유지 시 달리기 속도 증가 효과를 추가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기본 이속이 이겁니다. 이거였는데 이 점 오 초간 유지를 하면, 자, 몸에서 부-, 빛이 나요. 몸에서 빛이 나는데 봐봐요. 뭔가 달라진 게 보이죠? 이속이 이 점 오 퍼, 이 점 오, 이 점 오 초 동안 유지를 하면 이속이 증가가 돼요. 엔슬라의 가오 때문에. 기본 이속이 헌터급이에요. 어, 헌터급이야. 헌터가 진짜 이속 빠르기로 유명한 직업이잖아요. 그쵸? 레인저, 레인저가. 근데 거의 레인저급이에요. 이 정도면 이속이, 기본 이속이. 심지어 이거 max도 아니에요. 이속이 십구 점 구예요. 예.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러면서 회피 후에 필, 필드도 하면 또 이렇게 하고 또 이 유지하면 바로 이속이 또 있지. 어, 헌터보다 더 빠른 느낌인가 이게? 엄청 빨라요. 일단 아까 드라카니아보다 이거 보면 엄청 빠를 거예요. 이게 드라카니아냐고요? 예. 아무튼간 그런, 그래서 일단 투기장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정방이랑 그리고 엔슬라이 신성, 어 그리고 필돌, 이게 세 개가 슈아니까 이걸 이제 중점으로 이제 간단하게 투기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라카니아 많이 만날 거거든요. 어, 이분들 랜서네. 어? 전지. 오이 쉣. 봐봐. 야, 딜도 잘 들어와 이 정도면. 어, 그리고 정방 전지. 정방 전지. 정방 전지. 전지. 전지 사타 다 가능하고.
어이구. 이게 오케이, 요런 느낌. 한번 드라카니아 상대로 한번 더 해볼게요. 드라카니아 상대로 랜서끼리 한, 한번 붙어봤고, 드라카니아가 아마 만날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면, 아니 이분은 그냥 나갈게요. 어, 그냥 나갈게. 아니 근데 왜 자꾸 투기당하는데 랜서가 만나냐고. 신캐는 드라카니아인데. 어? 그렇지 않습니까? 드라카니아 만나라. 어, 드라카니아 만났다. 자, 보여, 한번 보-, 해볼게요. 제가 랜서를 그렇게 투기장에서 잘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님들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이것만 봐도 이것만 봐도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잠깐만, 실수 실수 실수. 좀 어색하죠? 어색한데도 할만합니다. 근데 확실히 드라카니아도 딜이 괜찮아요. 드라카니아요. 랜서를 대물 홍보를 위해 드라카니아 사양 가능성이 있다. 그런가? 그런가? 이게 맞나 근데? 와, 신성화까지 다 맞네. 와, 정방 사거리 봐. 정방 사거리도 길죠. 이런 느낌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의 신, 오늘의 주인공은 신캐가 랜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단 벨페가 졸라 극단적으로 됐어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쵸? 그래도 뭐 랜서분들이 워낙 이제 또 포럼에도 많이 올려주고 이렇게 또 했으니까 일단 상향은 축하드리는데, 이게 좀, 마-, 좀 선이 많이 <laughs> 넘은 게 아닌가. 아니 너 중간이 없어? 이런 거 보면 벨페가 항상 보면 그렇지 않나요 님들?
드라카니아를 리뷰할 입장에서 일주일 동안 그래도 뭐 오늘 벨페가 이렇게 됐다. 너무 극단적이야. 예, 푸디님 좋아하시겠지, 그치? 아, 그래서 이렇게 랜서까지 밸런스 패치가 됐다는 거 소식 전하면서 드라카니아는 제가 꾸준히 태전도 해보고 어 이제 보스들도 잡아보고 이렇게 해서 영상 업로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구, 아이 그 마지막에 말이 꼬였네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